지난주에 뭔 얘기를 했냐면 하늘에서 오는 지혜와 땅에서 오는 지혜가 있는데, 그죠? 근데 그 지혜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늘에서 오는 지혜는 뭔가 종교적이거나 신앙적이거나 이런 것이고 땅에서 오는 지혜는 뭔가 세상적이거나 이런 것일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야고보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어떤 종류의 것이냐에 따라서 구분되어지지 아니하고 우리가 그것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결정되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오늘 얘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깊게 얘기하는 부분이고 우리로 하여금 좀 신앙생활에 대해서 고민하게 하는 되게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얘기는 지난주는 세상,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지혜에 관한 좀 그런 얘기였다면 오늘은 사실은 조금 소극적이거나 수비적인 그런 얘기들인데 신앙을 가지고 산다라고 말할 때 오늘 처음에 시작을 보면요. 원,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시작에 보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과 마귀를 대적하는 얘기가 딱 나오거든요. 그리고 되게 강해요. 뭐냐면 아까 안 목사님 읽어주신 그 부분, 제가 오늘 본문에서 조금 빠졌는데 하나님께 순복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따르는 이 일들이 두 개를 같이 할 수 없고 그거를 세상을 따르게 되면 마치 간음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되게 강력한 얘기로 딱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냐면 이런 거죠. 아, 세상을 쫓아가면 안 되겠구나. 그건 되게 나쁜 것이고 간음하는 것이구나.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쫓아가야지라고까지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 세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은 무엇일까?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이게 되게 쉬웠어요. 왜냐하면 세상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따른다라는 게 왜 쉬웠냐면 그냥 교회를 다니면 됐거든요. 저는 목사 아들이기 때문에 주일날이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교회에 있으면 됐어요. 제 친구들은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쟤네들은 세상을 따르는구나, 하나님 싫어하겠구나. 야고보 말씀을 읽을 때 어, 나는 괜찮구나, 잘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내가 혹시 몸이 피곤하거나 그래서 게을러지는 것에 대해서는 염려를 했지만 내가 이 말씀에 대해서 내가 제대로 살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별로 해본 적이 없이 살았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천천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이 말씀이 되게 어렵습니다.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라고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야고보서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안 가요.
하나님을 순, 하나님께 순종하고 세상을, 마귀를 대적하라, 세상을 따르지 말라라는 말이 우리 생각에는 그러면 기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이런 쪽으로 가면 되게 클리어하거든요. 그런데 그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야고보 사도는. 그건 지난주랑 똑같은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따라서 너희들이 기도 열심히 하고 묵상하고 예배에 참석하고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되게 쉬울 텐데 그런 말씀을 야고보 사도는 하지 않아요. 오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야고보 사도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게 그런 것이다 라고 말하는지를 따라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그냥 어, 나는 내가 생각할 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익숙한 것에 따라서 교회 안에 머물고 그런 신앙생활을 잘 하면 돼. 나는 괜찮아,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것하고는 핀트가 안 맞을 수도 있다. 그 부분이 오늘 우리가 야고보 우리에게 놓여진 본문을 천천히 또박또박 잘 읽어야 할 되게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 뒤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오늘 얘기가 세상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께 순종할 것인가 마귀를 대적할 것인가 라는 얘기를 하다가 맨 마지막 문단으로 가버리면 전혀 엉뚱한 얘기로 날아가 버려요. 맨 마지막 문단 얘기는 뭡니까? 판단하지 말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이거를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세상을, 그러니까 마귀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른다라는 것하고 내가 형제를 판단하지 말라는 것하고 무슨 연관이 있으니까 얘기를 했을 거란 말이죠. 야고보 사도가. 어떻게 연관이 되냔 말이에요. 자, 이 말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그냥 어려서부터 혹은 교회 안에서 이렇게 받아들이기 쉽단 말이죠. 받아들여 왔단 말이에요. 뭐냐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가운데 착하고 순하고 되게 순종적이고 싸우지 않고 법을 어기지 아니하고 그런 사람인 것으로 생각해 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 사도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아요. 거기에 고민이 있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의 얘기를 천천히 따라가 보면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 얘기라기보다는 다른 쪽에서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세상이 주는 혹은 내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환경, 어떤 결과들의 그런 형편들에 내가 유혹을 받거나 압박을 받을 수 있는데 유혹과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나에게 주신 약속, 나에게 주신 모습을 찾아가면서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이 나에게 던지는 많은 얘기들, 세상이 나에게 때로는 유혹하고 때로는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혹은 이렇게 하면 너 망해 라고 하는 수도 없이 많은 얘기들에 아니 괜찮아, 나는 내 길을 갈 거야 라고 당당하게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놀랍게도 제가 요즘에 되게 놀라는 건 뭐냐면, 이건 우리가 야고보 사도의 얘기를 주일날 묵상하고 있는데 놀랍다는 게 뭐냐면 우리가 아침마다 예레미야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예레미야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따라간다는 게 뭐냐면 그냥 착하지 않고 나쁜 짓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그 세상 속에 다른 사람들의 소리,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소리, 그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뺏어가거나 우리의 감정을 뺏어가거나 우리가 거기에 매여서 흔들거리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모습들을 찾아가서 그것 때문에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가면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이, 이 땅을 살아가는데 내가 나 됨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당당하게 다른 거 눈치 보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면, 다른 사람 역시도 그 사람의 존재 자체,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색깔로 살아가도록 내가 존중하는 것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맨 마지막 문단에 다른 사람을 판단할 권리가 너에게 없다라는 말이 세 번째 문단에 야고보 사도가 강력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제가 조금은 우리가 가진 신앙에 대한 선입견과 고집을 조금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은 겁니다. 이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요 정도 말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은 이미 제 설교 원고에 이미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더 길게 설명 안 드리고, 오늘은 주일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내 삶에 훈련할 것인가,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 기도의 제목으로 삼을 것인가에 대한 두 가지 훈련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좀 맺으려고 합니다. 첫 번째 훈련은 이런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거나 마귀를 대적하는 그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 자신이 주변의 환경이나 결과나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상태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의 실제 삶으로 가보자는 거죠. 우리의 실제 삶으로 갔을 때 이런 거예요. 아까 묵상 질문에도 여러분들에게 던졌던 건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경우 있어요. 알지 못하는 depression이 올 때가 있어요. 그죠? 분명히 늘 하던 일들인데 아, 이상하게 마음이 다운되고 의욕이 없고, 오늘 아침에 지 엄마가 제 머리를 조금 잘라주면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당신은 머리가 길어지면 depress가 오는 것 같아. 이러면. 당신의 머리의 길이에 따른 depress를 <laughs> 극복하는 일이 되게 중요해요. 사람마다 달라요. 예. 어떤 사람은 정말로 머리가 길어지면 그런 depress가 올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날씨 때문에 그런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작은 칭찬이나 작은 지적 충고에 <laughs> 영향을 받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의 삶에서 알지 못하는 침체나 혹은 좀 다른 거는 나 자신에 대한 실망 같은 거 있을 수 있죠. 자책 이런 거죠. 음, 지난주에 아까 장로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한데 어, 지인의 집에 다녀왔어요. 근데 이런 거예요. 되게 웃긴 얘기를 하나 하면, 이전에는 인디애나까지 열세 시간을 운전할 때 제가 운전대를 거의 안 놓거든요. 그래서 지 엄마는 이제 저를 걱정하니까 바꾸지 그래, 헨리가 잘할 텐데. 옛날에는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제가 놓고 싶지 않은 자존심이 하나 있고 내가 운전할 거야 라는 마음이 하나 있었고, 그것과 연동해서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옆자리에 있으면 오히려 멀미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거의 대부분 운전을 했거든요. 네, 이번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제 열세 시간 가면서 이제 세 번씩 끊어가지고 이제 가스를 넣어야 되니까 두 번 딱 쉬는데, 두 번째 쉬는데 더 운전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헨리한테 맡기고 맨 뒷좌석에 이제 자리가 하나 남아서 거기서 누웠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먼 길 가면서 저희 차에서 누워 자고 간 적이 처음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근데 너무 웃긴 게 뭐냐면, 너무 좋은데 한쪽으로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 <laughs> 이제 감당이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나를 자책하는 경우가요, 사실은 객관적으로 내가 잘못해서 자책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 속에 있는 자존심이나 고집이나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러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죠. 그게 걸리는 거예요. 단 사람이 나한테 뭐라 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것 때문에 뭔가 망가져서가 아니라 내가 그게 싫어. 내 모습이 싫어.
외부적으로는 내가 depress가 되거나 어떤 상황들 때문에 좌절하거나 그런 상황들, 내부적으로는 내가 자존심이 상하거나 무너지는 상황들, 그럴 때가 있어요. 컨트롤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자, 그럴 때 그거를 아니야, 할 수 있어 <laughs> 표현하지 않고 계속 참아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것에 깊게 자기도 모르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하고 훈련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에 놓여졌을 때 일단 인정, 인정하시고요. 나이 들었다는 거 인정하시고 <laughs> 여러분들이 약하다는 거 인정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황을 전환시키는 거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되게 오랫동안 기도해줬던 자매 같은 경우에게 제게 상담했던 것 중에 하나는, 자매님 지금 있는 방에서 나가시면 좋겠어요. 뭐 이어봇이나 이런 게, 이어폰 같은 게 있으시면 꽂고 좋아하시는 찬양, 힘나는 찬양을 꽂고 걸으시면 좋겠어요 라고 제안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 자매는 그 당시 상황은 되게 좀 심각한 상황이어서 되게 자기는 되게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제안했던 거는 아니, 분위기를 바꾸는 것, 방에서 나가는 것. 어떨 때는 걷는 것이, 어떨 때는 책을 읽는 것이, 어떨 때는 그냥 다 내려놓고 자는 것이, 기도하는 것하고 찬양하는 것 못지않게 여러분들의 삶에서 변화를 줄 수 있어요. 이것은 거룩한 것이고 이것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이런 것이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어떤 것이든 그 상황에서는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사용하셔야 해요. 재밌는 건 종종 그렇게 변화를 꾀하는 일은 여러분들이 놓여져 있는 원하지 않았던 그 부-, 무거운 분위기를 단절시키고 새로운 기분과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이끌 수 있어요. 이건 대단히 일상적인 팁 같지만 대단히 중요한 팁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잠깐 생각하는 기도, 기도도 이런 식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늘 기도는 회개하고 하나님 이래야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떨 때는 막 소리 지를 수도 없을 상황에서는 조용히 이렇게 글을 써보실 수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용히 그냥 걸으면서 기도하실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여러분들이 지금 놓여져 있는 해결할 수 없고 컨트롤할 수 없는 그 상황을 빠져나오는 되게 중요한 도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마음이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냐면 하나님 우리한테 제일 편한 친구여야 돼요. 하나님 내 마음을 유일하게 알아들을, 듣고 들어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어야 돼요.
그런 하나님으로 느낄 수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어렵습니다. 특히 내 삶에 어려움이 있고 죄책감에 쌓여 있을 때는 더 그렇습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무슨 얘기를 해도 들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똑같은 포즈와 똑같은 장소와 똑같은 방법으로 기도하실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을 끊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행동을 취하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면, 그리고 필요하면 그 시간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기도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훈련을 일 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오늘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순복하라는 말의 일차적인 적용. 두 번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얘기는 조금 다른 영역이죠. 아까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라는 거지요. 혹은 나의 삶에서 벌어지는 다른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할 것인가라는 거지요. 음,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뭐 부부간에도 그래요. 늘 요즘에 더 많이 경험하면서 당황하는 부분인데 저희가 한 삼십 년 같이 살았는데요. 아, 새로워요. <laughs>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참 많고 심지어는 저 사람이 얘기하는 모습 속에서 내 모습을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처음엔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 왜 내가 삼십 년을 살았는데도 그걸 몰랐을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상대방에 대한 선입견이 있어서 그래요. 내가 나에 대한 선입견이 있어서 그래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이 상황은 이래라고 우리는 알게 모르게 영향을 받아요. 그쵸? 우리가 뭐 엠비티아이를 하든 뭐든 성격에 대한 얘기를 하든 우리가 오래 살다 보면 저 사람은 저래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왜? 늘 그러니까. <laughs> 우리의 판단이 틀리지 않습니다. 저 사람은 그래요. 헨리는 이렇습니다. 네. 장로님은 그러세요. 예. 맞아요. 근데 틀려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런데 틀려요. 하나님께서 오늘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판단하지 말아라 라고 말할 때 판단하는 게 틀렸다라고 말하시는 게 아니라 판단은 하나님만 하신다라고 말을 해버리거든요. 이게 다 다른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판단을 못한다는 게 아닙니다. 판단하는 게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판단이 어떻게 해요? 완전하지 않다. 완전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 말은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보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열고 가라는 거예요.
너네가 보는 판단이 맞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우리가 뭐 지금 한 스무 명 좀 안쪽 모여 있는데 우리가 서로 좀 안다라고 했을 때, 아, 쟤는 저래라고 그랬을 때 쟤에 해당되는 사람이 무슨 말을 했어. 그러면 알잖아요. 아, 쟤가 또 저래라고 다, 다 맞아. 다 공감을 해. 근데 그게 틀릴 수 있다고. 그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께 순복하는 거예요. 되게 저는 이 부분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해요. 분명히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보편적으로 맞고 내 생각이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태도가 내 삶에서 그냥 굳어져 버릴 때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선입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상은 경험할 수 없어요. 왜요? 저 사람은 저렇기 때문에 그 사람 말이 이제 안 들려. 나는 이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 말이 안 들려. 그럼 나는 바꿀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번째 기도 연습은 뭐냐면 내가 살면서 내리는 수많은 확신과 판단들, 사람들에 대한 판단이든 일에 대한 판단이든 나 자신에 대한 판단이든 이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조금 긴 시각으로, 조금 넓은 시각으로 볼 때 그게 결정적이지도 않, 결정적이진 않을 수 있다. 그게 맞을 수 있는데 그러나 저러나 상관이 없어 라고 생각할 수 있, 가볍고 사소하게 여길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생겼으면 좋겠다. 이거. 우리의 기도가 여기로 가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좋다라는 건 우리는, 저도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자라서 믿음이 좋은 사람은 뭐냐면 확신 있게 <laughs> 이게 맞아 나를 따라 라고 얘기하는 게 믿음이 좋다고 배웠어요. 저는 저희 아버지를 존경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 아버님은 딱 말을 하는 걸 지키면서 사셨거든요, 평생. 근데 제가 이번에 지난주에 여행을 다녀오면서 저희 아버지 생각을 참 많이 했는데 어떤 걸 느꼈냐면 어, 우리 아버지가 은퇴하고 난 다음에 되게 삶이 외로우셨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평생을 삼십 년을 이제 개척을 하셔가지고 한 교회를 목회하실 때 목회를 하게 되는 상황에서는요, 자기가 리더십을 갖기 때문에 자기가 그것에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고 그것을 책임져야 돼요. 근데 그 테두리 안에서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은퇴를 해버리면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자기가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너무 많아요. 자기가 모르는 일이 너무 많아. <laughs> 그게 너무 외로웠을 것 같은 생각이 확 들었어요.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저희 아이들 얘기를 설교 시간에 자주 하는데 이번에도 이번 주에도 그 생각 많이 했어요. 저희 아이들이랑 일주일 내내 같이 다녔잖아요.
아, 얘네들은 참 다르구나. <laughs> 그리고 얘네들의 다른 세상 속에 내가 들어가서 아빠 노릇을 할 수 있는 영역이 되게 작구나. 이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느꼈어. 그러면서 뭘 느꼈냐면 어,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외로우셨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철났죠. <laughs> 근데 저는 오늘 야고보서 말씀이 믿음이 좋다라는 게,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게 그냥 단순히 교회가 생각하고 내가 생각해왔던 착한 사람이 되고 그걸 잘 지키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요. 내가 넓어지는 거예요. 다른 세상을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고 내가 깊어지고 넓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앞부분에서는 뭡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 점점 더 당당해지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기도 속에서 잘 훈련되셨으면 참 좋겠다 싶어요. 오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두 가지로 좀 적용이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말씀 나눴습니다. 이 시간에는 다시 여러분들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묵상하고 제가 말씀 나눈 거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개인적으로 조용히 기도하셔도 좋고 뭐 메모를 하셔도 좋고 어떤 식으로든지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시간들 갖고 우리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삼 분 정도 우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예, 마무리 기도 같이 고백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끝없이 비교하고 흔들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내가 가진 선입견과 확신으로 다른 이들을 판단하고 닫힌 마음에 갇히지 말고 겸손히 열린 마음으로 살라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오늘 하루, 이번 한 주 담대히 그러나 겸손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다 같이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시고요.